국민의힘 내부 상황은 어떤지 김행 비대위원을 전화로 연결해서 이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비대위원이 연결됐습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김행입니다.
자, 이준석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저께 저희가 지금 얘기를 나눴지만 어, 가처분 신청 그리고 당헌을 개정한 것이 소급 적용한 것이 이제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당헌이나 뭐 당규 뭐 이런 곳에 아, 다, 소급 적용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까?
네. 아니, 그건 이제 본인의 주장이고요.
예,
사실 저희 당이 그 당의 비상사태에 대한 규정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그 규정의 모호성을 지난번 일 차 가처분 때 그 법원에서 문제 삼았던 거 아닙니까?
예, 예,
사실 이번은 보완한 것이에요. 보다 그러면 구체화하다. 그래서 다섯 명 중에 네 명, 즉 어, 최고위라는 것이 당의 최고 의사결정기구 아닙니까?
예,
거기서 팔십 퍼센트가 어, 당이 비상상황이라고 생각해서 사퇴를 했으면 비상상황이라고 저희가 당원을, 당원을 이제 개정을 한 것이죠.
예,
구체화했을 뿐이지 원래의 당원 내에 당의 비상사태라는 것에 대한 규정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네네. 그래서 이제 본인, 네.
예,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예, 말씀하시죠. 예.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자, 일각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새 비대위의 법원이 어, 가처분 인용 신청을 내릴 수도 있다. 자, 이런 전망을 하고 있어요.
네네.
아, 비대위 내에서도 이제 뭐 두 번째 가처분이 인용될 상황에 대해서 뭐 대안이 논의되고 있습니까?
네네.
어떻습니까?
저희도 참, 아까 그 말씀하신 대로 뭐 이렇게 가면 진짜 N차 가처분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국민 모두가 알듯이 지금 당은 정말 비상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당 대표가 이제는 당 대표로서의 자격 요건을 완전히 상실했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더더군다나 그뿐만이 아니라 당원권 정지라는 것은 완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간은 저희가 당, 어, 이준석 전 대표한테 그 당원으로서의 그 금, 좀 자, 그 자중하라라는, 근신하라는 메시지를 준 것이거든요.
예,
그 이후에 또, 어, 저희 당에서도 얼마든지 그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해서 해석할 여지를 남겨두었었는데 근신하기보다는 당에 대한 내부 총질이 좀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당원권 정지의 의미는 육 개월 동안 당원으로서의 어떤 권리도 해결할 수 없, 해, 그, 어, 할 수 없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원권이 정지된 사람이 그, 그 기간 동안 근신하라고 한 사람이 당을 향해서 이렇게까지 가처분 신청을 뭐 오 차까지 지금 예고하고 있다는 것은 저희는 기본적으로 전제 자체가 불, 어, 어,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제가 질문 드린 거는 만에 하나 법원이 또 지난번처럼 이 가처분 신청을 인용을 한다면 지금 비대위로서 어떤 대책이 있는지 그걸 좀 여쭤봤습니다.
네네. 네네. 네. 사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지금 당원을 저희가 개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은 원래의 최고위 체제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어요.
예.
당원 자체를 이번에 문제 삼아서. 그래서 당원 자체의 개, 를, 개정을 법원에서 그 무리하게 그 무효할 수 없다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현재 개정된 당원 당규상에서는 원래의 그 전에 최고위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퇴로가 아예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것 같은 그 막다른 비상 상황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예. 자, 그래서 지금 뭐 법원이 이제 주호영 비대위에 이제 제동을 걸었을 때도 뭐 새로운 비대위가 이제 탄생을 하면서 계속해서 뭐 도돌이표처럼 계속 되돌아가는 그런 이어지는 상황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래서 일각에서는 국민의힘이 무리하게 비대위를 출범시켰다는 건 아니냐, 자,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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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당시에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희 당원 당규에 비상사태에 대한 어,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법원이 그 구체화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저희 쪽은 판단을 해서 그걸 구체화시킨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 법원의 입장을 충분히 수용을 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면서 그러면 법원의 결정을 존중한 상황에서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를 집중적으로 토론을 해서 그럼 구체화하는 것이 방법이다.
예.
다섯 명 중에 네 명의 최고위원이 사퇴했으면 어, 최고위가 의사결정 최종 기구이기 때문에 당심의 팔십 퍼센트가 이미 비상사태라고 저희 당이 어, 규정되어 있다라고 저희가 판단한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법원의 결정을 수용을 했, 하면서 그것을 극복하는 방안을 제시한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지난번 같은 법원의 결정이 내려지지 않을 것으로 어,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도 또 어, 인용될 것이다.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있어요.
예, 뭐 인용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네네.
자, 어쨌든 예, 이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대위원 뒤에 비대위 뒤에 기관총을 든 독전관이 있다.
네네. 네네.
자, 이런 발언도 했거든요.
네네.
자, 이게 비대위 뒤에 배후가 있다 이런 의미 같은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네. <laughs> 네. <laughs> 저희 독전관이라는 표현을 요즘 이 전 대표의 지지층에서 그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예,
네, 그래서 그, 아, 휘황찬란한 어휘력에 대해서 저희가 놀랐는데 지금 뒤에서 기관총질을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저희 당원들은 아마도 그것을 이 전 대표한테 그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음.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독종, 어, 독종관에 대한 주체는 그쪽에서 생각하는 주체와 완전히 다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뒤에서 총질하는 사람이 이 전 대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전 대표가 이렇게 이제 가처분 신청을 하면서 한쪽에서는 또 이제 당원 모집을 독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이런 행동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네네. 저는 이거요. 지금 이준석 전 대표께서 정말 뛰어나신 분인 것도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애초 이 사건의 시발점은 어, 그 성과 관련된 진짜 입에 담기도 민망한 그런 헌정사상 없었던 초유의 사태로 빚어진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보십시오. 당원은요. 전체 당원이 특정인이 특정인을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당원을 모집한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당원들의 표심이 일그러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여론조사를 한다고 칩시다.
예.
그러면 여론조사가 전 국민을 대표로 샘플링이 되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특정 세력이 자기 쪽의 의견을 주장하기 위해서 자기 쪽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론조사 샘플에 왜곡된 샘플을 집어넣는 그런 해당행위거든요. 이것은 이것이야말로 저희는 민주주의를 위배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정인이 특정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본인을 보호하기 위한 당원, 당원을 집어넣는 이런 행위야말로 아주 심각한 해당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이런 경우에 사실 민주당 지지자들도 지금 들어올 오고 있는 상황인지 저희가 판단할 수 없지만 저희는 분명히 들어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론조사를 할 적에도 역선택 방지 조항을 그렇게 고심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이준석 대표의 말을 듣고 당원에 가입한 사람들이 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음.
그들의 성분은 딱 두 가지예요. 이준석 대표를 보호하자 또는 민주당 지지자들의 역선택을 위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거든요.
예.
이것은 저희 당원 전체의 표심을 흔드는 정말 왜곡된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할 수 없고요.
예.
저희 당심을 본인의 정치적 목적으로 흔드는 이건 심각한 그야말로 민주주의의 저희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당원 모집을 이렇게 합니까?
예.
당에서 당원 모집을 할 때에는 당원에 저희가 선거 때 특수한 경우에 당원들의 더 많은 그 모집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어떤 정당에서도 하는 거예요.
예.
특정인을 위한 당원 모집을 하는 경우는 처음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국민의힘 김행 비대위원과 전화 연결을 나눠봤습니다.
네.